오늘은 한호, 하동 읍성에 왔습니다. 이 읍성이 에, 경남 하동군 고전면 고하리, 저희가 고하리에 살고 있는데 옛날 이 하동이 어, 통일신라 신라 신라 시대 때는 하동 이 구하동이, 저희가 구하동이거든요. 그때 여기가 또 하동의 어, 읍이라 그랬습니다. 여기 하동 산성이 딱 그 조성되어 있는데요. 여기 보면 이제 이게 이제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데 매장유산 조사 지역을 해가지고 지금 성을 성곽을 쭉 어, 쌓고 이렇게 이제 조성을 해놨거든요. 어, 여기는 이순신 장군께서 백의종군 할 때 어, 이곳, 이곳에서 이틀을 쉬었다 갔다고 전해지고 있거든요. 그때 고문으로 힘든 상태에서 백의종군 요, 요 밑에 요 길로 쭉 올라오셔가지고 여기 하동 읍성에서 이틀을 쉬면서 몸을 추스리고 저 산으로, 여기가 양경산으로 넘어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참 하동 읍성이 아주 외진데 있어 가지고 많이 알려지진 않았는데, 요즘 저는 이제 한 기초공사 할 때 한번 와보고 지금 와봤는데 거의 다 이렇게 성곽을 아주 잘 쌓아놨네요. 이렇게 또 중, 중간에 어, 조그마한 호수도 하나 이렇게 어, <laughs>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제 조성을 해놨는데, 이게 옛날 하동 읍성입니다. 여기가 여기 하동 읍성 여러분들 보시고 시간 될 때 하동에 오시면 이게 옛날 하, 하동 도 하동읍이니까 이곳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밑에 가면 고아버거라고 아주 유명한 버거집 있습니다. 그 버거도 한번 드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요 주말이면 여기 차들 많이 오거든요. 외지에서 뭐 광양에서 뭐 진주에서 아니면 또 인터넷으로 이거 버거 햄버거 소문 나 있기 때문에 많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하동 그 버거집 오면서 여기 하동의 유, 어, 유적지 한번 보시고 여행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오늘은 제가 하동 읍성을 어, 유튜브를 통해 소개 한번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보시고 많이 기억했다가 오실 때 둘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의 어, 동영상은 하동 읍성입니다.